하고. 응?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차라리 전쟁 나기 1년 전이나 2년 전에만 지금 무기를 줬으면 또 말을 안 할 텐데 또 무기도 질이 떨어지는, 아까 말한 대로 무기도 상황에 안 맞는 질이 떨어지는 무기고 가격은 비싼데 다 자기네들 무기 그 단가 줄이고 돈 벌려고 하는 거 짓거리고, 어? 아, 이거 진짜 진짜 학을 떼는 거야. 이렇게 사람들이 치사하고 악랄하냐. 이 지금 우크라이나 국토를 파괴되고 국민들 죽어나가고 있는데 그거 휴전협상 할 때마다 나서가지고 생지를 까면서 휴전협상 못하게 난리치고 이게 이런 더러운 수작질 하려고 한 거냐. 최소한 양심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사실 이미 아까 저희가 좀 이런 짓거리가 이미 시리아 내전 내내 벌어졌습니다. 사실 서구의 더러운 거짓말과 더러운 그 욕심이 멀쩡한 나라를 완전 폐허로 만들었잖아요.
음.
시리아를. 예? 무슨 뭐 민주주의 뭐니 큰 소리 치지만은, 응? 그 뭐였더라, 민주주의 민자도 모르는 놈들이, 응? 이런 하여튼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많이 분노하고.
사실 이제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이 전 세계에 미치는 가장 큰 영향은 곡물 시장이에요.
맞습니다. 예.
밀값이 아주 그냥 미친 듯이 뛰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사실 지금 풍박사 얘기 잘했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우크라이나 내부 문제만 지금 다뤘지만 외부 문제는 어떻게 보면 더 심각해요.
네.
아까 말한 대만 문제도 다 포함되고 그것도 한번 다뤄봐야겠네요.
음. 음.
그럼. 예.
그러니까 밀값 폭등이 이게 식량난과 뭐 여러 가지 이어질 거예요.
예.
근데 다행히 우리나라는 주식이 이제 밀가루가 아니라 쌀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죠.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의 밀가루 소비 가격 국가입니다.
네. 네.
얘들이 폭리를 이미 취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이놈들이 이제 그걸 이 밀가루 폭등을 기회로 또 가격 올리는 쓰레기짓을 할 것 같긴 한데 이거 정부가 의지만 있으면 마음대로 때려잡을 수 있어요.
네.
왜냐?
네.
쉽게 말해서 다른 나라는 원가가 100원이면 잘해야 뭐 120원, 150원에 팔지만 우리나라는 원가가 100원이면 300원에 팔잖아요.
음. 음.
밀값이 2배, 3배 돼봤자 둘밖에 안 돌리는 거예요.
원가요. 음.
그러면은 너희들 왜 원가대로만 청구해? 왜 밀값이 300원 올랐는데 왜 밀값을 1,000원을 받아?
음.
이렇게 나서서 혼내줄 수 있으면 혼내주면 그만인 거예요. 알고 보면 또 휘발유 가격도 그렇게 된다.
음.
이거 정부가 세금 들어간다고 또 그거는 또 그렇게 안 하고 또 휘발유 가격도 세금 때문에 원래는 원가 방향이 그렇게 되진 않는데 이거
음. 가장 최근에 휘발유값 얼마인지 아십니까?
2,000원 넘은 것 같아요. 최근에 넣어봐서 아는데.
예, 예, 2,000원이 넘었어요.
아, 진짜 세금을 그렇게, 예.
그, 그 휘발유값 2,000원이 언제 시절 얘기인지 아세요?
그게 언제죠? 2008년 이전인가?
아니요. 정확하게는 IMF 때.
아,
IMF 때 2,000원 넘었었던 거.
아,
그 이후에는 2,000원 넘어본 적이 없어요.
음, 음.
근데 지금 이게 넘는 거예요.
이놈들이 또 기회 잡았다. 원래 그렇게 넘을 일이 없는데.
예.
아이,
근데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덕분에 그냥 얘네들 막 이렇게 뭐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핑계 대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슬슬 마무리 발언 할까요?
예.
자, 사실 제가 마무리 잠깐 한다면 사실은 이거에 대해서 우리나라 전문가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우크라이나는 남 얘기지 않냐.
예.
사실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처럼 될 수 있다 이겁니다.
예. 예.
어떻게 되면 국민들이 멍청하고 정치가들이 이렇게 한심해서 특히 서구 열강의 이 거짓 선전에 선전선동에 놀아나가지고 괜히 이렇게 젤렌스키처럼 수접사 다 된 걸 퍼터내고 이런 멍청한 짓을 하면 우리나라도 우크라이나처럼 될 수 있다. 어? 정신 똑바로 차리고 뭐 정의의 전쟁이 뭐니 이렇게 할 때 그 아까 말한 그 모근처럼 <laughs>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우크라이나 갔다 온 그 참전용사들이 우리나라 참전용사들이 의용군들이 하나같이 말하면서 괜히 갔다 이거예요. 내가 가는 건 멍청한 짓이고 진짜 다 거짓이고 보급도 제대로 안 나오고 개판이고 자살행위고 막 인들 없는 용 있는 막 다 하고 있는 겁니다. 모근대야 이제 모근이야 이제 너무 <laughs> 저 그런 게 있어서 얘기를 안 하지만 다른 사람도 하나같이 말하는 게 우크라이나 가는 건 미친 짓이었고 가는 건 자살행위고 내가 왜 가는 후회만 한다. 다 보니까 실제 현실은 다르다. 근데 그게 우리나라도 절실하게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처럼 될 수도 있다 이거. 이 현실을 망각하고 선전선동에 그들의 이 거짓 선동에 넣으면 우리나라도 있다. 이걸 제일 두려워요. 나도 그걸 제일 두려웠고. 예. 풍박사님이 어떻게 마무리 발언.
예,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 전환을 맞이하고 있어요, 지금.
예. 예.
그래서 이 전환 시점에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우크라이나가 승리한다라는 얘기와 러시아가 승리한다는 기본적인 전제, 두 전제 하에서 우리나라의 국익이 무엇이 최대화되는지에 대한 전략과 정책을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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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봬요.